안녕하십니까. 맘편한 원장 김동욱입니다. 아, 오늘은 그 수면에 대해서 이제 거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이 삼 주째 하고 있는데 <laughs> 아마 보시는 분은 지겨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끝까지 오늘 강의 좀 들어주시면 도움이 되는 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광고를 보다 보면 이 사실 정신과 의사들을 공격하는 광고들을 상당히 좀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수면 관련된 부분들을 볼 때, 어, 이게 암에 걸리고 뭐 치매에 걸린 어떤 이런 약들을 처방하는 그런 목, 어, 그런 어떤 사람으로서 묘사되고 있는 광고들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의 이제 잠이라든지 불면이나 불안을 조절하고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 참 마음이 좀 아플 때가 있어서요. 아마 오해가 아닌 오해들을 조금은 좀 줄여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지금 사실 이제 저희 애가 이제 여드름이 있는데 그 지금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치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때랑은 또 다른 어떤 외국에서 나오는 뭐 약초들도 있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오는 또 한약재들도 있고 또 있는데 사실 이제 그게 효과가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아, 이것들을 써보고 또 그래도 또 치료가 안 된다 그러면 어, 나중에 이제 결국에는 이제 스테로이드나 항생제를 또 써야 되는 상황들이 또 생길 수도 있는데, 어, 그 전까지 이제 그런 부분 조절하는 부분은 상당히 좀 괜찮겠다 하는 생각을 좀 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모든 부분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학적인 접근을 하기 전에, 어, 아마 그 이전에 여러 가지 이제 알려진 방법들, 또 생약 성분의 제제들 이런 것들을 많이 쓰게 되고요. 또 그걸로 안 될 경우에는 또 약을 쓰게 되는 부분들인데 아마 수면에서도 마찬가지 어떤 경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몇 가지 부분들 좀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광고가 되는 부분들이 그 아마 이제 그 에스엠디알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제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엠디알을 보면 유튜브에서 연령별로 다양한 분들이 와서 엄청나게 광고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마 이제 수면엔이라는 작-, 약, 약품도 있는데 아마 그 부분은 또 이제 티비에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대표적인 성분이 그 미강주정 추출물이라고 해서 그 쌀 눈에서 아마 추출한 어떤 비타민 B군 관련된 약, 그 비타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수면 유도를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락티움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락티움이라는 게 제가 성분을 찾아보니까 그 유단백 가수분해제를 써서 쉽게 말하면 그 우유에 들어있는 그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물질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수면을 유지, 유지할 수 있도록 또 잠을 일찍 잘 수 있도록 또 이제 해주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또 하나 알려진 게 이제 감태 추출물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도 이제 해초류에 있는 부분들인데 이제 한 성분을 추출해 가지고 잠을 좀 잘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부분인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쪽이 상당히 좀 제일 많이 광고가 되고 또 많이 알려지고 많이 드시는 분이 아마 거의 생약제제에 가깝고 자연 물질을 추출을 해서 아무래도 이제 가장 안전한 부분들이 어, 내성이라든지 또 이 중독에 있어가지고 사-, 식품에 가깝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것들을 먹고 잠을 잘 잘 수 있으면 어, 저는 사실은 저희로서 상당히 권해야 될 어떤 그런 성분인 것 같은데, 저희 병원에 사실은 저 이것들을 드시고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초기에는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지나고 나니까 효과가 많이 떨어져서 좀 힘들어서 오셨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이 부분들 통해서 내가 정말 몇 달 동안 정말 너무 힘들어서 잠을 못 잤는데 이것만 먹으면 잠을 잘 잘 수 있을 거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상 어, 저희 병원에 오셔서 하시는 분들과 얘기를 해서 이제 사용 후기 아닌 후기를 듣게 되는데, 아마 대체로 일과성 스트레스 상태에서 좀 힘들 경우에는 어, 복용을 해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해 본다는 의미에서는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마 이 부분으로 인해서 충분히 수면을 취하거나 이제 정말 몇 년 동안 못 잤었는데 잠을 푹 잤다든지 아마 그런 부분들은 조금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 병원에서도 그 테아닌이라는 그, 그 녹십자에서 나온 비타민이 있는데, 그 비타민 성분 중에 이제 그 부분도 차에서 추출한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이제 뇌를 좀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어, 사실 저도 먹어보고 이제 해봤는데, 어, 예를 들어 이제 조금 마음이 편해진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잠을 푹 잔다든지 어떤 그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아마 효과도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정확히 제가 말씀드리기 좀 힘든 영역이지만, 어, 맹신한다든지, 어, 이걸로 인해서 모든 게 해결된다든지 그러기는 솔직히 좀 힘들고, 아마 이제 영양제로서 생각해서 어, 건강보조식품처럼 그렇게 드셔보시는 건 괜찮은데 어떤 치료적인 효과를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이 좀 현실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 그런 대안이 있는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아마 지금 사실은 이제 그 대안 중에 하나가 어, 멜라토닌이라는 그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약에 가깝게 나오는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멜라토닌인데, 아마 이제 외국에서 사실 직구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판매가 됐었고요. 그래서 멜라토닌의 가장 큰 장점이라 그러면 그 멜라토닌 비타민으로 드시는 경우에는 어, 초기에 이제 흡수되기 때문에 초기에 먹은 바로 직후 용량이 올라갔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깊은 수면을 유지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멜라토닌 서방제라고 해서 몸에서 천천히 나오게 되는 그 부분들은 흡수되고 또 체내 농도를 따져봤을 때는 어, 아무래도 그 우리 뇌에서 나오는 부분이랑 가장 비슷하게 만든 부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방형 제제를, 멜라토닌 서방형 제제를 뭐 드셔보시는 게 차라리 아마 앞에 드셨던 어떤 뇌 수면 보조 관련된 어, 식품보다는 차라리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제 아마 이전에 이제 수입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어, 가격대가 조금 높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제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유튜브가 나갈 때쯤 발매가 됐을 건데 시월 정도에는 좀 저렴한 형태의 그 멜라토닌 제제가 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나오는 대로 저희 병원에서는 구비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비용이 아마 기존 약제에 비해서는 어, 거의 반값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어, 가격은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마 상당히 저렴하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어, 안정적인 효과를 기대한다면 그 약에 대한 거부감이나 두려움이 좀 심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멜라토닌 제제를 드셔보시는 것이, 그리고 아마 이제 정신과에서도 이 부분을 쉽게 구입하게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의약품에 속하기 때문에요. 아마 가격 대비 어 여러 가지 정신과 진료에 대해서 워낙 거부감이 많으신 분들한테 또 접근하기 나쁘지 않은 어떤 그런 약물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보통은 이제 어, 정신과에서 크게 처방하는 약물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약국에서 파는 그 항히스타민제 계열의 이제 그 다음에 수면제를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벤조다이아제핀 계열의 어떤 우리가 말하는 그런 안정제 계열의 약물을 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수면 유도제 약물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런 변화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주, 주로 제일 많이 썼던 게 특히 내과나 다른 병원에서도 많이 쓰는 게 그 졸피뎀이라는 약을 많이 쓰게 되는데 워낙 악명 높기도 하고 또 워낙 많이 쓰기도 하는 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에서도 많이 처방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졸피뎀이라는 약물이 있는데 어 아마 졸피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그 입면 시간을 줄여주고요. 그리고 다음날 어떤 깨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거나 졸리거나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하는 어떤 그런 성분인 거 특성이 있습니다. 반감기가 짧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습관성에 관한 문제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 아까 REM sleep behavior disorder로 잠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어, 이 자고 나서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런 이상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가 한 십 퍼센트 전후 내외에서 좀 나타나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에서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졸피뎀에 대해서 좀 더 위험한 어떤 그런 느-, 어, 사회적 인식을 가져다 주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나왔던 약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약물 중에 하나가 조피스타라는 약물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쉽게 보면 그 졸피뎀 후속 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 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 다음 세대 약이기도 한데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아마 제가 저희 병원에서도 이 조피스타를 쓰고 있는데 어, 졸피뎀보다는 확실히 잠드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약하다 어떤 그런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의존성이나 그런 부분은 좀 괜찮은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어, 단점은 이게 가끔씩 가다 보면 입맛이 좀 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조금 드시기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맞는 분들은 상당히 편안하게 느끼고 그 자고 일어났을 때도 개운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아마 이 부분들은 개인 어, 선호도가 좀 호불호가 좀 갈리는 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습관성이라든지 또 특히나 이제 그 자고 일어났을 때 음식을 먹는다 이제 그런 문제 행동에 대해서는 확연히 좀 줄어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쪽 측면에서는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수면과 관련된 약 중에서는 아마 이 약이 좀 어, 가장 좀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 모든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어, 뭐 혹시나 나는 이걸 먹고 효과가 있었는데 뭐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학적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식, 그 수면과 관련된 식품들은 의학 관련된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자료도 있는 상치 않은 상태에서 사실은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멜라토닌이나 어, 멜라토닌 관련된 부분들은 한 번 정도는 어, 그쪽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이 그 기존 체내 호르몬과 같기 때문에 수면과 관련된 어떤 그런 식품에 대해서 드셨던 분이라면 한 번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강의를 통해서 혹시나 이제 수면으로 해서 잠을 못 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맘편한 TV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